안녕하세요. 어, 하명숙입니다. 어, 작사가 하지영이기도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그 우산 속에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있는 그 왼쪽 사진은 제목을 제가 친구여라고 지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우측에 있는 사진은 어, 제목을 어제 오늘 그리로, 그리고라고 붙였어요. 어, 친구여라는 가사는 제 데뷔작이거든요. 근데 사진으로서는 제 데뷔작으로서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그런 사진이기 때문에 이번에 어, 왼쪽 사진을 골라보았습니다. 어, 이 사진은 다중 노출로 찍은 작업이고요. 어, 오른쪽 사진 역시 다중 노출로 찍은 사진입니다. 어, 네, 여행을 떠나요. 친구요. 어제 오늘 그리고 뭐 들꽃, 뭐 사랑의 슬픔, 뭐 이선희 씨 부른 서울의 밤 이런 노래들이 있습니다.
저는 중대 창작 아카데미 어, 창작 이 반 고재인입니다. 이거는 아프리카예요. 아프리카의 얘, 얘는 가마우치, 얘는 펭귄인데 펭귄은 어, 제가 갔을 때는 어, 이렇게 털갈이를 할 때였어요. 그래서 여기 자세히, 여기 자세히는 안 나오지만 가만히 이렇게 서 있는 애들도 많아요. 그리고 이 가슴 부분에 줄이 이렇게 줄이 가고 점이 몇 개 찍힌 게 남아프리카 펭귄의 특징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네, 너무 예뻤어요.
예, 공부는 일 년 했고요. 요 전시전 준비는 뭐 한 달 정도 한 것 같아요.
여기 쭉 둘러보니까 작품의 수준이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.
네. 네네.
전문가들로 이루어져 있나요?
아, 전문가들은 아니고요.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 사진 아카데미 이제 사람들이고요. 이분들이 이제 일 년 동안 공부를 해서 예, 이렇게 이제 결과물이 나온 거고요. 처음에는 어, 오랫동안 사진 찍은 사람들도 있었고 사진기를 처음 만져보지도 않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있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일 년 동안 같이 공부하니까 결과는 일 년 후에는 거의 이제 실력이 비슷해진 것 같아요. 예.
아, 그럼 이 능력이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갈고 닦은 실력이다.
예, 예, 예. 뭐 기본기 있는 사람들도 있었지만요. <laughs>
자, 그러면 이거 작품들을 판매도 되나요?
네. 아, 예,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미 판매된 것들은 빨간 딱지가 붙어 있어요. 예.
지금 청야쌤은 몇 개의 작품을?
아, 예, 제 거는 여기랑 여기 두 개예요. 예. 요 사진들은 아, 추석 연휴에 가족들과 순천만으로 여행을 갔었어요. 여기는 순천만의 일몰이고요. 이쪽은 이제 일출입니다. 소개하게 된 이유는 평화로운 그 풍경이 좋았고요. 예, 목가적인 풍경이 예, 마음에 들었고 또 그 빛이 오렌지 빛이 참 내 희망을 주는 것 같아서 예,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산속으로 냉장고를 이동시키고 트럭을 이용해서 옮기고, 그 다음에 차량이 갈 수 있는 도로까지는 가고 나머지는 산 중터까지는 사람이 네 명이 짊어지고 갔고, 차량용 배터리를 이용해서 차량 불을 켜서 냉장고 반찬을 조금 집어넣고, 그 다음에 그 뒤에서 유리문 뒤에서 바라만 보고 먹지 못하는 그런 거를 옛날 병원에 있었을 때 심경을 소환시켜서 프레임으로 담았고, 요 아래에 있는 수영장 사진은 역시 마찬가지로 육 개월 동안 병원에 있어서 너무나 침대에서 커튼이 둘러쳐져 있어서 갑갑했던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던 부분들을 수영복을 입고, 아니 수영복이 아닌 양복을 입고 물속에 들어가서 물 위를 쳐다보고 싶었던 그런 장면을 표현하고 싶어서 물속에 들어가서 수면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렸고, 그 다음에 밑에서 물 위에 있는 또 다른 나를 쳐다봐서 바깥을 동경하고 싶은 그런 걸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수영장 속에 양복을 입고 들어가서 갑갑했던 나의 마음을 다시 기억을 소환시켜서 프레임에 담았습니다. 이게 그런 작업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 작업은 병원을 탈출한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Escape Hospital 이란 제목으로 제가 이번 수료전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.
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 했겠어요. 네, 이 이제 이렇게 같이 전시를 하면서 네, 소감 한마디.
예, 저도 삼 년차 수료를 맡다 보니까 처음에 일 년차 때에는 주로 풍경 사진을 위주로 많이 전시를 하게 됐고, 이 년차 때에는 뭔가 풍경 사진이 아닌 또 다른 개념을 집어넣는 작업을 하게 됐고, 삼 년차 교수님들 통해서 배운 거는 본인이 갖고 있는 생각을 어떻게 사진적으로 개념적으로 주제 표현을 할 것이냐, 여기에 집착하다 보니까 때로는 노출, 조리개, 화이트 밸런스 이런 것보다도 사진을 바라봤을 때 관람객이 이 작가가 어떤 걸 표현하는가, 작가한테 어떤 걸 묻고 싶었던가, 이런 걸 표현하는 작업으로 삼 년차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 삼 년차 과정들은 그런 위주의 작업이기 때문에 그런 작가 선생님들도 많고, 저 역시도 그런 기억을 소환시켜서 프레임에 담아서 이번에 참여를 하게 됐던 그런 작업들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중앙대 사진 아카데미 삼 년차 사진 세미나반 회장 정윤순입니다. 네.